도중에는 절대 그, 그거 못해요.
아, 마에다군 왔구나. 하도 안 와서 무슨 일 생겼나 해서 걱정했어.
혹시 범인이라 도망치려고 한 건 아니겠지? 너 누가 범인이라는 거야, 이 새끼가!
섣부른 의심하지 마. 어차피 지금부터 진상을 파헤치게 될 테니까 싫어도 범인을 알게 돼 있어.
그게 잘못된 판단일 경우에도 말이지.
여기까지 온 이상 다들 마음의 각오는 단단히 하셨겠죠? 사느냐 죽느냐 dead or alive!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자, 장난치지 마! 분위기 망치니까!
야야 임마들아! 코바시카 말이 맞다! 저번 재판이 아니야. 우리들의 목숨이 걸려있으니 다들 본심 짝짝 차리고 재판에 임하라고!
야, 야마구치? 갑자기 왜 그래요?
<laughs> 내가 뭐 너희들이야말로 왜 그러냐? 좀 더 긴장하지 않겠냐? 그런 느슨한 마음가짐으로 밝혀진 진상도 밝혀내지 못한단 말이다!
<laughs> 갑자기 내면에 또 다른 인격이 깨어나기라도 했나봐요.
야마구치, 뭐 잘못 먹기라도 했나?
신경 꺼 이 새끼들아! 난 몰래 재판장에 들어서면 이렇게 된다 왜? 꼬면 이번 재판에서 결정적인 단서도 제시하는가! 지금까지 소심했던 말더듬이 어디로 갔대나? 야마구치, 그 성격이 어떻게 변호사인가 했는데 갑작스럽게 돌변하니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초고급 변호사라는 건 단번에 이해가 갔어. 저 우렁찬 모습의 기합이라면 어떤 재판에서든 재판장을 때려서라도 유죄를 받을 게 분명하겠지. 변호사다운 게 아니라 깡패다워서 문제지 뭐.
야, 다들 모인 것 같으니 이제 시작할게. 거기 앞에 보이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와. 난 먼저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서 오라고.
진짜가 시작됐어. 마음 단단히 먹고 가자. 이쿠, 이쿠소. 다들 준비됐어? 이렇게 하니까 내가 주인공 같구만.
음, 일단 부딪혀 보자고.
진상을 밝히는 거지. 범인을 가려내는 재판.
그래, 마키를 죽인 진범을 가려내는 재판이야. 그리고 그 범인은 고노 나카니 이름. 우리 중에 살인자가 있다니 절대로 믿고 싶지 않지만 여기서 이렇게 생각만 해봤자 달라질 건 없지. 타이라 말대로 일단 부딪혀보자. 생각 그 다음이다. 엘리베이터는 덜컹덜컹한 소리를 내면서 지하로 내려간다. 엄청 오래 내려가네. 대체 지하 몇 층이야 이거. 뭐, 뭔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향하는 것 같대. 엘리베이터는 우리들의 불안한 마음을 아는 것 같지 않고 점점 지하로 가기 시작했다. 야, 도착했어. 포켓몬 리그장이야.
나 느낌표 하나. 뿌뿌뿌, 그 드디어 왔구나. 기다리느라 못 버린 줄 알았어.
뭐, 뭐야 이 화려한 공간은? <coughs>
또 죽을 것 같지. 너네들을 위해서 내가 직접 주, 준비한 스페셜한 재판장이야. 죽이지 않니? 실제 법정도 저리 가라 하는 이 퀄리티 말이야.
무슨 개소리야! 이딴 거면 법정도 아니다! 재판장 모독이다! 장난이야!
어, 뭐, 빨리 시작합니다. 봐주세요. 아! 자, 그럼 모두 준비됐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e Classroom Trial!
서로의 얼굴을 바로 보이는 원형의 배치, 너무나도 장난스럽고 어이없는 모노쿠마의 태도와 달리 여기까지 오니 심지어 이상한 긴장감마저 감돌았다. 마키. 아니 잠깐만, 왜 여기서 회상이지? 만세가 대충이고 좀 껄, 껄렁이 보이기도 하지만 언제나 밝고 긍정적이 아니었지.
네.
그래, 모노쿠마 동기를 낮았을 때도 패닉에 빠진 상태를 모두 나 다르게 오히려 나의 기운을 북돋아줬을 정도였어. 그래, 맞아, 그런 애였지. 그런 마키가 너무나도 허무하게 목숨을 잃었지. 마키는 마지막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 막, 왜 마키가 죽어야만 했을까? 그리고 무자비하게 마키를 죽여버린 범인은, 피도 눈물도 없는 그 범인은 우리들 중에 있다.
그렇게 희망봉 학원에서 첫 번째 막이 열린다. 목숨을 건 재판, 목숨을 건 거짓말, 컨트롤 씨브이 배신, 컨트롤 씨브이 해명, 컨트롤 씨브이 변명, 컨트롤 씨브이 신뢰, 컨트롤 씨브이 하급 재판. 드디어 게임의 본격적인 컨텐츠가 시작됩니다.
우와.
잠깐 여기서 끓여주세요. 자, 그럼 창고로 가봐야 됩니다. <clears throat> 창고 거기 아닐걸? 아니, 거, 거기 들어갔잖아. 아니, 거기 들어갔잖아. 밑으로 우선 가. 우선 식당으로 가봐. 식당으로 가봐! <laughs> 식당!
식당 이쪽 아니에요?
어, 식당 가봐. 우선. 쭉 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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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식당 쪽, 아니, 들어가란 말이 아니고 그쪽으로 가보라고.
아, 아, 아.
그리고 계속 가. 아니, 직진해. 어, 직진. 그리고 아래로 가. 아래. 어, 아래. 거기 창고. 창고 안에 뭔가 이상한 것이 같이 잔뜩 있어. 여기서 수련만 써봐. 미안해. 다시 가봐. <laughs> 미안해. 아니었다. <laughs> 이거 표절이잖아. 죄송합니다. 여기 아니야. 근데 여기 아니야. 야마구치 여기 없어. 그 소각로, 소각로인가? 창, 소각로인가? 소각로였나? 소각로를 찾아봐요. 소각로. 소각로에 있을 거야. 야마구치가 소각로에 있는 걸 알고 있어. 거긴 아닐걸?
어,
아니, 왜 다. 아니, 거긴 목욕탕이야. 이거 깨면은 여기에 이벤트씬 나옵니다. 참고로.
와,
소각로로.
느낌표 뜨는 곳이 없는데?
그래서 거기 들어가 봐요.
어,
여기 있다. 야, 너 찾아놨다, 야마구치야. 어, 뭔가 알 것 같기도 한데 애매하단 말이야. 야마구치, 잠깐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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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아까 메카루가 늦은 것 때문에 잠깐 걔랑 얘기했는데 끝까지 잡아떼다가 야마구치가 뭔가 알 수, 알 수 있을 거라고 말하더라고. 아, 그 메카루 그, 그 까칠한 계집애. 혹시 메카루가 늦은 거에 대해서 뭔가 아는 거 있어?
아, 미안. 사실은 아까 애들이 메카루를 찾을 때 말이야. 난 걔가 어디 있는지 알고 있었어. 얘기할 타이밍을 놓쳐서 말하지 못했지만. 아, 뭐야? 정말. 어떻게? 사실 아까 새벽 여섯 시쯤에 눈이 떠져서 말이야. 볼일을 보려고 화장실에 가려 있었는데 그때 메카루랑 마주쳤거든. 어디 가냐고 물어보니까 조사하러 가니까 신경 끄라고. 그러고는 학교 구역으로 걸어갔어. 야마구치 말이 사실이라면 메카루가 현관 쪽으로 조사하러 갔다는 게 진짜인 모양이야. 하지만 근데 그 이후로 메카를 다시 본 건 언제야? 글쎄, 난 메카루를 만나고 바로 화장실에 잠깐 들린 뒤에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아마 살인 사, 아니, 아마 사건이 벌어진 뒤에야 다시 봤을 거야. 하지만 우리 기상시간 이후에는 마키와 메카루, 킨조를 제외한 전원의 식당이 있었잖아. 메카루는 여섯 시부터 사체 발견이 나올 때까지 현관에 있었다는 건 거기까지 증명할 사람은 없지 않아? 그, 그렇긴 하지. 솔직히 나 메카루는 범인이 아니라고 생각해. 그게 지금 생각해보니까 내가 메카루를 만난 시간은 여섯 시잖아. 모노쿠마 파이라면 마키 사망 시각도 여섯 시쯤이었고. 아, 그러고 보니 그렇네. 여섯 시 근처에 학교 쪽으로 간 메카루가 그 잠깐 사이 기숙사를 돌아와 살인을 하고 목을 매달고 다 할 시간은 없지 않았을까? 허경영도 아니고. 그게 난 아주 잠깐 밖에 있었지만 그땐 조용했고 메카루가 그새 다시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없었어. 그 말대로는 사체 발견 후 늦었다고 해서 범인으로 단정짓긴 이르다는 거네. 아, 그, 근데 말하고 나니까 내가 메카루와 만난 그 시간대에 여자 화장실에서 살인이 일어나고 있었다는 건가? 내가, 내, 내가 조그만 시계로 있었어도. 아, 야마구치 탓이 아니야. 자책하지 말아줘. 나쁜 건 마키를 죽인 범인이야. 아니, 이런 상황을 만든 모노쿠마야. 제게 어째서 몰랐지? 아무튼 말해줘서 고마워. 어, 서로 좀 더 조사해보자. 야마구치 슈고는 수첩에 기록했다. 자, 이렇게 대놓고 흉기가 있습니다. 한번 보죠. 느낌표 하나. 이건! 마이다, 그건. 아니, 너 왜 금방, 금방 발견했다는 듯이 보고 있어. 네 옆에 있었잖아. 어쨌든 망치야. 그것도 피가 묻어있는. 아이, 피라고? 아니, 너 왜 자꾸 처음 보는 것처럼. 그렇다면 그건 설마. 아니, 네 옆에 있었다고! 그래, 아마 이게 이번 살인사건의 흉기겠지.
망치는 약 삼십 센티미터 돼 보였고, 어, 세 부분이 매우 단단해. 마키, 이런 무서운 물건에 머리를 맞은 거야. 얼마나 아프고 무섭을까. 하긴 라인하르트 공 맞을 때도 엄청나게 무섭지. 피 묻은 망치를 수첩에 기록했다. 그리고 고무공. 쓰레기장 구석에 뭔가 형태가 구겨진 구체가 놓여져 있어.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이상하게 원형 이름 다 쳐져 있는 그것 안에서는 고약한 냄새를 풍기면서 진누란 액체가 흘러나오고 있었다. 깨, 냄새. 이건 아무래도 고무 냄새겠어. 조심스럽게 구체 안에 흘러나온 액체를 만져보니 미끌미끌하면서 찐득한 점성이 느껴졌다. 고무공인가? 어, 이것도 뭔가 사건과, 사건과 관련된 거려나? 확실히 사건 전에 쓰레기장에 이런 물건은 없었지. 근데 뭐지? 이 위험한 게. 이것과 비슷한 거 어디서 본 것 같은데. 터진 고무공을 수첩에 기록했다! 여기서 단서를 더 찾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디더라? 나도 이제 기억이 안 난다. 여자 화장실에 한번 가보세요. 다시. 이노리한테 말 걸었나요? 근데?
그나저나 범인이 정말 우리들 중에 있다니 아직도 믿겨지지가 않아요.
아, 미노리짱! <laughs> 나도야. 모든 게 모노쿠마의 장난이었으면 오히려 좋겠어.
대체 누가 마키를 이런 꼴로 우리들 중에 이런 일을 저지를 사람이 있었다니.
어, 얘는 아니구나. 아니었네요. 그 피자국인가? 역시 근데 이노리짱의 목소리 들어서 너무 좋았어. 다시 사료나 한번 써보세요. 피자국 한번 봐봐. 아, 이건 마키 사체 앞쪽에는 수량의 혈흔이 묻어있어. 혈흔이 있다는 건 역시 목에 매달리는 건 아무 상관없는 건가. 아무리 몰고 매달렸다고 피가 나진 않을 테니까. 하지만 사체 자체 눈에 띄는 출혈은 없었어. 치명상이 된 후두부의 머리카락 안쪽을 걷어야 끈적한 핏덩이가 묻어난 정도야. 그렇다면 역시 사체의 피는 범인이 닦은 걸 거야. 아, 이거구만. 사체 주변의 혈흔은 수첩에 기록했다! 자, 드디어 정보를 다 모았습니다. 이걸로 이제 범인을 밝혀낼 거예요.
모노쿠마 학원장이 알립니다. 에, 다들 기다리느라 지쳤을 것 같은데요. 슬슬 시작해볼까요? 학급 재판. 그럼 저는 학교 구역 일 층 복도 끝 카펫이 있는 문으로 모여주세요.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으뿌뿌.
드디어 시간이 됐어. 범인을 가려내지 못하면 우리가 죽게 되는 그 학급 재판 말이야. 사실은 이딴 거에 따르긴 싫지만 하지 않아도 죽는 건 마찬가지지. 할 수밖에 없어. 학교 구역 카펫이 달린 문. 거기로 가면 되겠지.
자, 바로 쭉 가시면 돼요. 쭉 가시다가 카펫이 있는 곳이. 그리고 이제 학급 재판 되면 저장을 잘 못하니까 저장을 학, 잘 해야 될 거예요. 학급 재판에 저장 잘 못합니다. 쉬는 시간에서만, 쉬는 시간이라는 쉬, 휴정, 휴정 시간에만 세이브가 가능합니다. 재판 도중에는 절대 그, 그거 못해요.
아, 마에다군 왔구나. 하도 안 와서 무슨 일 생겼나 해서 걱정했어.
혹시 범인이라 도망치려고 한 건 아니겠지? 너 누가 범인이라는 거야, 이 새끼가?
섣부른 의심하지 마. 어차피 지금부터 진상을 파헤치게 될 테니까 싫어도 범인을 알게 돼 있어.
그게 잘못된 판단일 경우에도 말이지.
여기까지 온 이상 다들 마음의 각오는 단단히 하셨겠죠? 사느냐 죽느냐 dead or alive! 지금부터 시작됩니다!
자, 장난치지 마! 분위기 망치니까!
야야 이바자! 코바시카 말이 맞다! 평범한 재판이 아니야. 우리들의 목숨이 걸려있으니 다들 본심 짝짝 차리고 재판에 임하라고!
야, 야마구치? 갑자기 왜 그래요?
<laughs> 내가 뭐 너희들이야말로 왜 그러냐? 좀 더 긴장하지 않겠냐? 그런 느슨한 마음가짐으로 밝혀진 진상도 밝혀내지 못한단 말이다!
<laughs> 갑자기 내면에 또 다른 인격이 깨어나기라도 했나봐요.
야마구치, 뭐 잘못 먹기라도 했나?
신경 꺼 이 새끼들아! 난 몰래 재판장에 들어서면 이렇게 됐나 왜? 꼬면 이번 재판에서 결정적인 단서도 제시하는가! 지금까지 소심했던 말더듬이 어디로 갔대나? 야마구치, 그 성격이 어떻게 변호사인가 했는데 갑작스럽게 돌변하니 좀 당황스럽긴 하지만 초고급 변호사라는 건 단번에 이해가 갔어. 저 우렁찬 모습의 기합이라면 어떤 재판에서든 재판장을 때려서라도 유죄를 받을 게 분명하겠지. 변호사다운 게 아니라 깡패다워서 문제지 뭐.
야, 다들 모인 것 같으니 이제 시작할게. 거기 앞에 보이는 엘리베이터를 타고 지하로 내려와. 난 먼저 내려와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어서 오라고.
진짜가 시작됐어. 마음 단단히 먹고 있다. 이쿠, 이쿠소. 다들 준비됐어? 이렇게 하니까 내가 주인공 같구만.
음, 일단 부딪혀 보자고.
진상을 밝히는 거지. 범인을 가려내는 재판.
그래, 마키를 죽인 진범을 가려내는 재판이야. 그리고 그 범인은 고노 나카니 이르. 우리 중에 살인자가 있다니 절대로 믿고 싶지 않지만 여기서 이렇게 생각만 해봤자 다르실 건 맞지. 당연한 말대로 일단 부딪혀보자. 생각 그 다음이다. 엘리베이터는 덜컹덜컹한 소리를 내면서 지하로 내려간다. 엄청 오래 내려가네. 대체 지하 몇 층이야 이거. 뭐, 뭔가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곳으로 향하는 것 같대. 엘리베이터는 우리들의 불안한 마음을 아는 것 같지 않고 점점 지하로 깊기 시작했다. 야, 도착했어. 포켓몬 리그장이야.
발 느낌표 하나. 뿌뿌뿌, 그 드디어 왔구나. 기다리느라 못 버린 줄 알았어.
뭐, 뭐야 이 화려한 공간은? <coughs>
또 죽을 것 같지. 너네들을 위해서 내가 직접 주, 준비한 스페셜한 재판장이야. 죽이지 않니? 실제 법정도 저리 가라 하는 이 퀄리티 말이야.
무슨 개소리야! 일단 법정관이다! 재판장 모독이다! 장난이야!
아! 자, 그럼 모두 준비됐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The Classroom Trial!
서로의 얼굴을 바로 보이는 원형의 배치, 너무나도 장난스럽고 어이없는 모노쿠마의 태도와 달리 여기까지 오니 심지어 이상한 긴장감마저 감돌았다.
마키. 아니 잠깐만, 왜 여기서 회상이지? 만세가 대충이고 좀 껄, 껄렁이 보이기도 하지만 언제나 밝고 긍정적인 아이였지.
네.
그래, 모노쿠마 동기를 낮았을 때도 패닉에 빠진 상태를 모두 나 다르게 오히려 나의 기운을 북돋아줬을 정도였어. 그래, 맞아, 그런 애였지. 그런 마키가 너무나도 허무하게 목숨을 잃었지. 마키는 마지막에 어떤 생각을 했을까? 막, 왜 마키가 죽어야만 했을까? 이거 무자비하게 마키를 죽여버린 범인은, 피도 눈물도 없는 그 범인은 우리들 중에 있다. 그렇게 희망봉 학원에서 첫 번째 막이 열린다. 목숨을 건 재판, 목숨을 건 거짓말, 컨트롤 씨브이 배신, 컨트롤 씨브이 해명, 컨트롤 씨브이 변명, 컨트롤 씨브이 신뢰, 컨트롤 씨브이 학급 재판. 드디어 게임의 본격적인 컨텐츠가 시작됩니다.
우와.
잠깐 여기서 끓여주세요.